안녕하세요. 저는 유신 사무라이 박정희 그리고 한국인의 탄생이라는 책을 쓴 작가 홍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방패의 도깨비 그림, 이것이 진짜 목적?
우리가 한국 특유의 방패하면 떠오르는 도깨비 얼굴 문양이 있어요. 그 특유의 디자인이 있는데 이거를 짐승의 얼굴을 박아 넣었다고 해서 수패라고도 하고, 아니다 이거 귀신처럼 보이지 않냐 그래서 귀면 방패라고도 하고, 송나라 사신인 서긍은 고려에 와서 아 이건 사자 얼굴이다 라고 했는데, 아무튼 사자도 아니고 사실은 귀신도 아니고 이제 상상 속의 생명체죠. 짐승의 유래는 아마 높은 확률로 인도의 키르티무카라고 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시바신의 분노에서 태어난 존재라고 하는데, 시바신이 굉장히 화가 많은 신이거든요. 화를 잘 내요. 그래서 신성하면서도 분노와 어떤 뜨거운 그런 열기, 용기, 혹은 뭐 악을 응징하는 그런 이글이글거리는 어떤 에너지, 이런 거에 해당하는 상상 속의 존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귀면과 도깨비 문양을 봤을 때 우리만의 독자적인 문양이 있고 우리만의 독자적인 도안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좀 제가 약간 갑갑함을 느끼는 게 있는데, 각자의 학술 영역끼리 서로 관심이 없어서 이 디자인을 군사학적으로 말을 안 해요. 어쨌든 이거 일종의 페인팅이다 보니까, 미술의 영역이다 보니까 미술사학자들한테 해석을 맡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오는 말이 한국인의 해악이다, 아니다, 아군의 사기를 드높이는 장치다, 그것도 아니면 상무정신을 표현한 거다, 한국인의 어떤 주술성이 들어가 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다 말도 안 됩니다. 아니, 무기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 비용은 어쩔 거예요? 군사라고 하는 것은 수학이나 논리학처럼 이유 없는 비용 지출은 존재하지 않아요. 옛날에 그 물감이 얼마나 비싼데 그림을 단지 장식으로 그렸다는 것은 애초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실용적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을 지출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저는 그것을 상대 기병에 대한 억제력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한반도 특징이 만든 방패 문양?
우리나라는 고려부터 그 다음에 조선에 이르기까지 정말 오랫동안 북방 유목민족들, 꼭 유목민족이 아니더라도 반유목, 반수렵, 반농경을 했었던 여진족과 같은 기마민족들을 상대로 국경선을 지켜야만 했단 말이에요. 사람이 상대라면 그림을 보고 겁먹어 주겠어요? 와, 고려놈들 그림 참 그리느라 수고했다, 와하하 이렇게 생각을 하지, 와, 저 방패에 그려진 귀신이 너무 무서워서 나는 도저히 돌격을 할 수가 없어, 그런 바보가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임진왜란을 제외하면 대체적으로 북방 기마민족에 많이 시달렸는데, 거란, 몽골, 여진, 만주족, 여진은 곧 만주족이죠. 그 적군의 말의 심리를 공격하기 위한 도안이라고 봐야 돼요. 말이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요소가 극대화된 그림이다. 여러분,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의 눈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육식동물들, 자기를 잡아먹을 수 있는 그 포식자들을 좌우에서 감시할 수 있기 때문에 눈이 바깥쪽에 달려있죠. 그런데 잡식동물, 특히 육식동물로 갈수록 육식성이 짙어질수록 눈은 점점 앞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두 눈에 초점이 맞으면서 이 초점의 목표물을 딱 두고 이 목표물을 사냥해야 되기 때문에 두 눈이 앞으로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초식동물들을 보면 초식동물들은 그 풀을 씹어먹기 위해서 이빨이 맷돌 같은 구조를 가져야 되니까 거의 앞니까지 다 우리의 어금니 같은 구조로 돼 있죠. 우리는 잡식이니까 앞니빨, 송곳니, 어금니, 초식동물, 잡식동물, 육식동물의 치아를 우리는 다 갖고 있지만 소나 말은 그렇지 않죠. 거꾸로 우리 고양이나 개 키우시는 분들, 개가 으르렁거리거나 고양이가 학질할 때 보면은 정말 깨물고 자르고 어떤 그 목표물의 살점을 잘라내기 좋은 이빨을 가지고 있죠. 우리 한국 전통 수패에 그려진 어떤 얼굴 도안이랑 육식동물의 특징이 극도로 강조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본능적으로 말과 같은 초식동물들이 가장 싫어할 수밖에 없는, 가장 경계하는 육식동물의 얼굴의 요소들이 극대화돼서 집대성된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상대편의 돌격해오는 말을 멈칫하게 만들고 쓰러뜨리고 놀래키기 위한 방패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꼭 그 방패로 보병을 상대한다 하더라도 기병도 함께 상대할 수 있는 multi-use 방패면 더 좋겠죠. 말이 본능적으로 싫어하는 요소들이 모여있다. 그래서 얼마나 육식동물로서의 송곳니가 강조돼 있는지, 그 다음에 보통의 육식동물들보다도 미간이 더 좁게 돼 있어요. 우리나라 수패를 보면 그 색깔의 배치도 보면 각각의 육식동물들의 특징이 눈, 코, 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명확히 드러나게 되도록 도안된 디자인이에요. 그것은 바로 말이라고 하는 짐승을 상대하기 위한 거예요. 왜 그렇게 말을 상대하는데 애를 써야 되나? 여러분, 인간의 힘과 동물의 힘은 아예 비교조차 되지 않아요. 말이 돌격해 오는데 한번 멈칫하고 이렇게 내 앞에서 다시 나를 치는 것과 돌격해오는 운동 에너지 그대로 나를 짓밟는 것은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그 방패가 있고 없고는 분명히 효과가 달랐을 거예요. 한반도는 많은 기병을 육성하기 어려운 지형이에요. 한반도는 본질적으로 많은 종류의 말을 방목할 수가 없어요. 말을 애지중지 키워야 돼요. 그런데 조금만 북쪽으로 올라가서 만주부터는 말을 막 들판에 뿌려놓고 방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알고 있으면 우리가 말을 유지하고 말을 생산할 수 있는 그 말의 생산력이 북방 유목민족들 또한 중국에 비해서도 우리가 극도로 불리했기 때문에 사람이 말을 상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다. 이런 디자인이 고구려 방패에서는 아직까지는 발견되지 않았는데 왜 그랬겠어요? 고구려는 말이 풍부했거든요. 기병 전력이 풍부했잖아요. 입장이 달랐죠. 우리가 만주와 요동을 잇고 한반도에 갇히면서 충분한 수의 말을 가질 수 없게 되었고 우리 보병이 말이 풍부한 적의 기병을 막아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됐던 거죠. 그런 현실적인 고민 속에서 적 기병을 조금이라도 보병들이 잘 상대하기 위해서 나온 디자인이고요. 그래서 우리 선조들의 미감이 바로 그런 디자인을 좋아해서 그렇지 않아요. 군사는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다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고려 방패는 애들 장난감, 송나라 사신의 억측.
송나라 사신인 서긍이 고려도경에서 기술한 말을 그대로 읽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큰 것과 작은 것에 두 종류가 있다. 수패는 몸체를 나무로 만들고 앞뒤로 가죽을 덮으며 방패 표면에는 사자의 모습을 그렸다. 또한 방패의 전면에는 예리한 칼날을 꽂고 그 위를 꿩 깃털로 가려서 적이 다가오면 방패 위에 숨겨진 칼날로 적을 찔러 공격한다. 애들이 갖고 노는 물건 같아서 화살과 돌을 막지는 못할 것 같다. 자, 서긍은 전투를 안 해본 문관 출신이에요. 그래서 고려 방패가 왜 그렇게 생겼는지, 왜 어린애 장난감 같다라고 하면서 혀를 끌끌 찼는지 본인도 이해를 못한 거야. 가벼운 대신 내구성을 포기할 것이냐, 무거운 대신 튼튼할 것이냐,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라고 했을 때 고려 방패는 내구성을 포기한 거죠. 하지만 방패인 만큼 튼튼해야 할 텐데 어째서 외국인이 봤을 때 그렇게 약한 느낌이었는가. 애초에 수패의 디자인은 사람과 백병전하는 상황이 아니죠. 대기병 무기이기 때문에 적 기병과의 일진일퇴를 가정한 방패가 수패예요. 동아시아 기병은 기본적으로 활을 쏘죠. 따라서 적 기병을 상대로 한 방패는 기본적으로 도끼나 철퇴를 막는 방패가 아니라 화살을 막는 방패예요. 화살만 막으면 돼요. 서긍은 문관이기 때문에 무기가 그 형태로 만들어진 목적을 역추적을 하지 못하고 생긴 걸 묘사만 했어요. 하지만 감사합니다, 서긍 어르신. 덕분에 저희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나무판 몸통이 파손되거나 쪼개지더라도 방패에 구멍이 나거나 반으로 갈라질 순 없죠. 금속 테두리로 이 틀을 고정시켰기 때문이에요. 화살만 막으면 되기 때문에 내구성은 그 정도면 충분해요. 더군다나 쇠로 된 너무나 지나치게 튼튼한 방패로 화살을 막으면 화살이 아군을 향해서 튑니다. 과거에는 적이 쏜 화살을 그대로 우리가 회수해서 다시 돌려보내거든요. 그랬을 때 여기저기 흩뿌려진 화살들을 줍는 게 편할까요? 아니면 방패에 꽂힌 화살을 뽑아서 수거해서 숫자를 세서 분배해서 다시 쏘는 게 편리할까요? 이런 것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 자, 그러면 화살을 쏘면서 진격했다가 다시 화살을 쏘면서 후퇴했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적의 진을 빼는 이런 걸 swarm이라고 하는데, 기병 swarm은 그렇다 치고 기병 돌격을 서긍이 봤을 때 어설프다고 하는 이 방패로 막을 수 있는가? 못 막죠. 그런데 돌격은 아무리 튼튼하기로 소문난 유럽식 판금 방패로도 못 막아요. 기병 돌격을 보병이 어떻게 막아요? 방패는 멀쩡하겠죠. 하지만 방패를 들고 있는 내가 말의 무게에 의해서 찌부가 되고 죽겠죠. 말에 밟히고 깔리는 건 똑같아요. 사람이 말의 돌격을 막을 때는 방패로 막는 게 아니에요. 밀집 보병이 고슴도치처럼 긴 창을 빽빽하게 세워서 창으로 막는 거예요. 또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살은 튕겨내는 것보다 박히는 편이 합리적이다. 그러므로 서긍이 비판했던 고려 방패는 매우 합리적이죠. 고려의 방패가 내구성이 없어 보였던 이유는 그 정도 내구성이면 충분했기 때문이에요.
방패에 달린 칼날, 이것 따라한 것?
서긍이 그랬잖아요. 그 장방형 방패 위쪽에 칼날을 이렇게 딱 달아둔다. 그리고 그걸 꿩의 깃털로 숨겨놨다. 이건 뭐냐면 이거 역시도 그 놀라고 있었던 그 적의 말들의 눈이나 말들의 어떤 그 경동맥이나 약점들을 탁 하고 방패를 움직여서 쳐서 말을 놀래킬 수가 있죠. 그래서 말이 히잉하고 놀라면 적병을 낙마시킬 수 있는 그런 트릭이 사실은 들어가 있는 거죠. 효과가 있던 없던 말과 사람을 한 번이라도 푹 찌르는 편이 훨씬 합리적이고, 꿩 깃털로 위장했다라고 그랬는데 우리 발톱을 숨길 수 있는 포식동물들이 있죠. 고양이과 동물들. 꿩 깃털 안에 날카로운 자기를 해칠 수 있는 게 숨겨져 있다. 이게 전형적인 말이 본능적으로 두려워하는 고양이과 대형 육식동물들의 발톱의 구조를 모방해서 말을 확실하게 심리적으로 제압하려고 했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로마의 금속 방패, 사실은 나무였다.
원래 금속 방패는 동서고금에 희소해. 있다면 거의 전부 예장용이거나 장식품이고요. 이유는 무거워서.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우리가 한 30분에서 2시간 사이에 하나의 좀 전근대 전투가 끝날 거라고 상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현대의 사극이나 영화를 보면 왠지 그 정도 길이었을 거라는 시간적 느낌을 주게끔 편집돼 있어요. 어째선지. 근데 실제 전투는 거의 웬만하면 최소 5시간 이상이었어요. 그 길면은 7시간, 8시간까지도 전투를 했고 1박 2일짜리 전투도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전근대. 그렇기 때문에 전근대에 제대로 된 좀 오래 걸리는 제대로 된 전투를 한다라고 했으면 거의 그거는 칼에 찔려 죽는 사람도 있지만 탈진해서 죽는 사람도 그만큼 있을 정도로 전투는 체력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패는 무조건 가벼울수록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방패 있죠. 로마군 방패. 그 왜 로마군의 거북대형이라 그래서 그 사각형의 몸을 다 가리는 엄청나게 큰 방패를 모든 보병이 들고 다니면서 빈틈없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렇게 딱 막고 다니잖아요. 그 방패를 scutum이라고 불러요. 그 scutum 쇠로 돼 있는 것처럼 보일 뿐 사실은 나무와 가죽으로 돼 있어요. 고려 방패와 똑같습니다. 금속처럼 보이는 이유는 그렇게 칠을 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원래 쇠는 사람의 몸에 잘 안 맞아요. 여러분, 도끼나 해머 자루가 목재가 아니라 쇠파이프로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 쇠파이프로 된 자루를 들고 어떤 거대한 쇠못을 박거나 뭘 친다. 이 진동 때문에 사람이 정말 정말 괴롭고 정말 그 내상을 입어요. 쇠방패로 계속해서 칼과 화살과 돌을 맞아가면 그 진동과 딱딱함, 그 몸이 잘 안 받기 때문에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검이야 쇠로 돼 있지만 검을 맞는 거는 그 검날을 맞는 건 내가 아니라 적이잖아요. 우리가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
동서고금 방패 모양 똑같은 이유.
원형 방패와 사각형 방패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사각형 방패는 밀집보병의 방패죠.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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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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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병. 틈없이 어떤 상대가 돌격해 올 때 혹은 우리가 진격을 할 때 어떤 기본적인 중앙 군사에서의 충격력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뭔가 원형 방패는 좀 더 자유로운 움직임을 보장하니까 원형 방패를 든 보병들은 아무래도 좀 난전, 좀 이렇게 백병전으로 적과 아군이 뒤섞여 있는 상황에서 독고다이를 뜨면서 막 이렇게 우리 사극에 나오면 각자 개인 플레이로 딱 적과 아군이 만나면 딱 만나면 싸우고 죽이고 또 만나면 싸우고 하는 이런 전형적인 그 사극의 백병전 씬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백병전은 난전은 원형 방패가 맞겠고 보통은 사각형 방패, 보통 이제 장방형이라고 하는데 이 장방형 방패는 아무래도 이제 그 밀집보병의 어떤 그 충격력을 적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혹은 우리가 적의 충격을 버티는 어떤 그런 기본 베이스가 되기 위한 그런 파트의 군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기병 상대로 한 보병은 기본적으로 밀집보병. 왜냐하면 그 돌격해오는 말의 힘이란 건 너무나 대단하기 때문에 여러 명의 사람이 다 같이 창날을 세우든 방패를 세우든 그 말의 힘을 튕겨내야 돼요. 그럼 말의 힘을 어떻게 튕겨내냐? 기본적으로 로마군도 그랬지만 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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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병 이렇게 서 있지 않습니까? 오와 열을 맞춰서. 그러면 이제 방패가 됐든 창이 됐든 돌격해오는 기병을 향해서 이렇게 대응책을 이렇게 해둔 다음에 방패든 창이든 사람이 이렇게 지탱을 하죠. 그 뒷사람이 앞사람의 어깨를 이렇게 다 밀어주고 있어요. 그 뒷사람은 또 앞사람의 어깨를 밀어주고 있고, 이 수십 명의 힘이 말 한 마리를 밀어내는 거지 한 명 한 명이 절대 말에 돌격하는 힘을 밀어낼 수 없습니다. 또 이제 장방형 방패, 이런 사각형의 큰 방패 중에 파비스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건 석궁병들이 쓰는 겁니다. 유럽에서 장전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몸 전체를 가려줘야 되죠. 사실은 석궁이 아니라 쇠뇌라고 해야 되는데 쇠뇌를 장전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쇠뇌를 장전할 시간 동안 적의 궁병이나 저 녀석들 장전할 때 싹 가서 그냥 이거 칼로 그냥 쳐버려야지 라고 하는 그걸 막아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이제 파비스를 쓰고, 상황에 따라서 방패 형태가 달라지는 건 당연하나 인간이 쓸 수 있는, 인간의 머릿속에서 나오고 인체에 맞는 방패의 형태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 거기서 거길 수밖에 없어요. 서양이나 동양이나 동서고금에 사람은 다 팔이 두 개고 사람 덩치는 다 거기서 거기고, 그 다음에 방패가 어떻게 생겼든 어떤 방패든 다른 한 손으로 무기를 들어야 되고 해서 방패의 형태는 몇 가지가 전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방패가 없었던 일본 전국시대?
다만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특이했는데 원래는 일본도 당연히 고대에는 방패가 있었어요. 그런데 일본이 중세에 분열되면서 센고쿠 시대, 전국 시대라고 해서 일본이 각지의 영토로 분할돼서 굉장히 긴 내전 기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통일하다가 결국은 그 대권이 도쿠가와 이에야스로 넘어가면서 도쿠가와 막부가 이제 성립이 되고 지금까지 오게 되는 그런 역사적 흐름이 있었는데, 이게 센고쿠 시대의 방패가 일본은 거의 없어져요. 그러니까 방패가 뭐 타케타바라고 하는 그 대나무로 만든 그 방벽을 세워가지고 적의 총탄과 화살을 막는 그런 그 방패라고는 하는데 그건 방패가 아니라 방벽이죠. 개인이 휴대하는 방패 형태는 있었겠지만 거의 사라집니다. 왜 그러냐면 일본의 전국시대가 일단 1차로 끝났을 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1차로 일본을 딱 통일했던 시점에 일본의 인구는 조선의 2배가량으로 추정이 돼요, 당시에. 그러나 전국시대 때 각 다이묘들이 동원할 수 있는 자기 군사의 수는 적죠. 일본 전체 백성의 수는 많아도 동원할 수 있는 전체 군사의 수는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적은 군사들로 그 적을 상대하면서 적의 영토도 빼앗고 우리 영지도 보호하고 해야 됐기 때문에 방패를 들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녀석들이 총도 쏴야 되고 화살도 날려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난전, 일본에서는 이런 난잡하게 뒤얽혀서 죽고 죽이고 싸우는 백병전을 일본에선 산병전이라 그래요. 그런 산병전 전술을 이제 사용을 하기에 방패수, 우리나라 그 조선시대식 표현으로는 팽배수, 이런 방패를 들고 서로 이 아까 말씀드렸던 밀집보병의 대형을 유지하고 운영하는데 군사력을 쓰기에는 각자 영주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병력의 수, 인력의 수는 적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패가 사라지게 되는 결과를 낳았다. 그거는 이제 당대 현실이 그렇게 만들었던 거고, 방패는 충분한 병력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오늘은 이렇게 방패 얘기를 <laughs> 해보게 됐고요. 저는 지금까지 유신 사무라이 박정희 한국인의 탄생을 쓴 작가 홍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